대한민국 평균 사이즈 A컵 가슴. 수술 없이 꿈의 D컵 만드는 비법 대공개.
어느 날 갑자기 허풍 볼륨업돼 나타난 스타들. 가녀린 몸매에도 불구하고 어찌 가슴만은 저토록 풍만한지. 코피포, 코피포. 그녀들만의 특별한 비법이 있는 거야 뭐야 싶은데, 위풍당당 자신 있는 가슴 노출이 자연스러워진 시대. 그만큼 가슴에 대한 고민을 가진 여성들이 많아지고, 성형을 했더라도 풍만한 가슴이라면 오케이라는 이럴 땐 참 대인배스러운 남성들까지 등장해 앞뒤 구별되지 않는 여성들의 가슴을 더욱 미어지게 만드는데, 크고 예쁜 가슴을 위해서라면 가슴 성형도 마지 않는 이들. 그러나 드라마틱한 효과만큼 부작용의 우려도 높은 게 사실. 이 총체적 난국 속 여성들을 건져낼 스페셜 코너. 단 한 달의 투자로 수술 없이 영원히 아름다운 가슴을 만들 수 있는 그 거짓말 같은 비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가슴을 키워주는 침이 있다? 레드카펫 위 그녀들이 더욱 아름다워 보이는 이유? 그 어떤 장신구보다 눈부시며 그 누구보다 돋보이는 드레스의 완성은 은근하고 아찔하게 드러난 가슴 노출이 정답! 레드카펫에 서기 전 여배우들도 침으로 가슴 관리를 한다는데 정말 침 시술만으로 아름다운 가슴을 만들 수 있다?
충분히 가능하고요. 가슴 쪽으로 기운을 몰아주면은 가슴이 알아서 성장을 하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경혈과 경락을 침으로 자극해 가슴을 확대하는 자흉침. 자흉침의 경우 무조건적 가슴 확대가 아닌 뭉친 어깨 근육과 척추를 풀어주는 것을 시작으로 자흉침 시술을 할 최적의 몸을 만들어주는데요.
승모근 같은 어깨 쪽을 일단 잘 풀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은 이쪽을 좀 풀어볼게요. 좌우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일단 기립근 쪽하고 극하근이라든지 그런 쪽에서 해줘야 되고요.
가슴 발달에 영향을 주는 승모근, 기립근, 극하근 등을 풀어준 다음 가슴으로 이어지는 앞뒤 혈을 뚫어주고 자극시켜 몸의 흐름을 원활하게 그리고 성장하게 만들어줍니다.
앞쪽에서도 이 근육의 탄력이 좀 살아나줘야 전반적으로 가슴이 좀 더 위로 올라와주면서 균형이 맞아질 수 있기 때문에 앞쪽에서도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꼼꼼한 자흉침 시술 과정을 통해 가슴의 탄력과 균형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가슴이 정말 너무 작아서요. 수영장도 잘 못 가고 성형이라든지 지방을 하든지 어떻게든 그냥 가슴 사이즈는 변화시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달에는 좀 안 났어요. 그래가지고 걱정도 했는데 한 두 번째 달 정도서부터 점점 커지더라고요. 거의 절벽 AA 사이즈도 좀 안 됐었는데 지금 A컵 다 꽉 차요. 탄력이 제일 많이 생긴 것 같아요.
TV 틀었을 때 저도 집에서 하루에도 한 네다섯 번 이상씩 볼 수 있는 그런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일본에서 아이돌이라고 해서 많이 이제 한류를 바람을 일으키는 그런 분들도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손 한 번만 살짝만 뒤로 빼주시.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 스타들 사이에서도 대유행이란 사실. 스타들의 인증까지 거친 자흉침 시술법으로 레드카펫이 자신감 넘치는 가슴, 당신도 가질 수 있습니다.